네, 방금 막 미국에서 들어온 아주 따끈따끈한 소식들을 바탕으로 긴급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AI 시장의 분위기가 확 바뀌고 있어요. 모두가 화려한 AI 모델에만 주목할 때 진짜 큰 돈은 그 모델을 실제로 돌리는 거대한 인프라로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바로 그 거대한 흐름의 핵심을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이 한국 시간으로 십일월 십육일 오전 아홉 시 사십팔 분입니다. 간밤에 미국에서는 AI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만한 중요한 이야기들이 정말 많이 쏟아졌거든요. 제가 그 핵심만 빠르고 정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같이 그려볼 지도는 이렇습니다. 먼저 AI 투자의 거대한 축이 어디로 옮겨가고 있는지 큰 그림부터 보고요. 그리고 지금 보이지 않는 전쟁터가 된 전력 문제, 또 소비자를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한 유통 전략, 마지막으로 이 모든 판을 움직이는 자본의 흐름과 그 이면까지 짚어볼 겁니다. 그리고 이 분석을 바탕으로 그래서 우린 어떤 기업을 봐야 하는지 아주 구체적인 아이디어까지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첫 번째 주제는 AI 투자의 새로운 축입니다. 지금까지는 모두가 엔비디아의 지피유에만 열광했다면 이제 시장의 진짜 스마트머니는 전력, 유통, 그리고 자본, 바로 이 세 가지 키워드에 집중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저는 이걸 AI 인프라 삼각편대라고 부르고 싶은데요. 앞으로 AI 시대의 패권을 결정지을 세 개의 거대한 기둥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단순히 더 똑똑한 AI 모델을 만드는 경쟁을 넘어서 그 모델을 실제로 돌릴 수 있는 전력, 그걸 소비자 손에 쥐어줄 유통, 그리고 이 어마어마한 판에 돈을 대는 자본, 이 세 가지 영역이 새로운 전쟁터가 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 첫 번째 기둥, 바로 전력입니다. 에이아이의 심장이 지피유라면 전력은 그 심장을 뛰게 하는 혈액과도 같죠. 그런데 바로 이 혈액 공급에 지금 빨간불이 켜졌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어제 오후였죠. 미국 동부시간 기준으로 십일월 십오일, 에이피통신이 이 문제를 아주 날카롭게 파고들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지금 시장과 규제 당국이 던지는 가장 큰 질문이 바로 이거예요. 데이터 센터 때문에 전기가 엄청나게 필요하다는데 이거 진짜 현실적인 이야기야? 아니면 그냥 부풀려진 거품이야? AI 때문에 전력 수요가 폭증할 거라는 건 이제 상식이 됐는데 그 규모를 놓고 지금 보이지 않는 수싸움이 벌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양쪽의 입장이 정말 팽팽합니다. 한쪽에선 전력회사들이 데이터 센터 때문에 몇 년 안에 전력 수요가 이 배, 삼 배는 뜰 거다. 지금 당장 전력망 확충해야 한다고 아주 목소리를 높이고 있어요. 그런데 다른 한쪽에서는 규제 당국이랑 소비자들이
잠깐만요. 그 숫자 너무 부풀려진 거 아닙니까? 하고 브레이크를 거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 회사가 같은 땅에 데이터 센터 짓겠다고 신청서만 내놓고 실제로는 하나만 지어질 수도 있는데 이걸 전부 다 더해서 수요를 뻥튀기 했을 수 있다는 합리적인 의심 때문입니다. 실제로 버지니아나 조지아 같은 주에서는 개발사들한테 당신들 정말 그 사업을 할 돈이 있는지 증명해봐라, 이렇게 요구하기 시작했어요. 섣부른 투자가 결국 우리 모두의 전기요금 폭탄으로 돌아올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우리 투자자들은 이 안개 같은 상황 속에서 뭘 봐야 할까요? 핵심은 확실성에 있습니다. 불확실한 수요 예측보다는 데이터 센터가 실제로 지어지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는 그런 물리적인 인프라에 집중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전기를 끌어오는 송전탑과 변전소, 전력 손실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에이치브이디씨 같은 송전 기술, 그리고 서버에 어마어마한 열을 식히는 냉각 시스템 같은 것들이죠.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데이터 센터와 장기 전력 구매 계약, 이걸 피피에이라고 하는데요. 이 계약을 이미 맺어둔 기업들을 눈여겨봐야 한다는 겁니다. 이건 일종의 장기 공급 계약이라서 미래의 불확실성을 헤쳐나갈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담보가 되기 때문이죠. 자, 두 번째 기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유통입니다. 아무리 대단한 에이아이도 소비자가 써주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겠죠. 이와 관련해서 현지 시간 십일월 십오일 아침 월스트리트 저널이 메타의 아주 흥미로운 전략을 심층 보도했습니다. 메타의 전략, 이게 아주 치밀합니다. 딱 삼 단계로 설계되어 있어요. 첫 번째 단계는 경험입니다. 뉴욕 같은 대도시에 예쁜 팝업 스토어를 열어서 사람들이 AI 스마트 안경을 직접 써보게 하는 거죠. 오, 이거 신기한데? 이렇게 일단 호기심을 자극하는 겁니다. 두 번째 단계는 이 경험을 습관으로 만드는 겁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이 안경을 쓰도록 만들어서 에이아이를 쓰는 행동 자체를 익숙하게 만드는 거죠. 마지막 가장 중요한 세 번째 단계가 바로 lock-in, 즉 가두리 전략입니다. 이렇게 확보한 사용자들을 이 안경이라는 새로운 플랫폼 생태계 안에 꽉 가둬서 다른 데로 절대 못 빠져나가게 만드는 거대한 성을 쌓는 게 최종 목표인 겁니다. 이게 그냥 안경 하나 더 파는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 스마트폰 다음 세대의 인터페이스를 누가 선점하느냐의 전쟁이에요. 우리가 눈으로 보는 모든 것, 귀로 듣는 모든 데이터를 이 AI 안경이 가장 먼저, 가장 가까이서 수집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요. 이건 단순히 기기 판매를 넘어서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완전히 새로운 광고, 커머스 시장을 열고 하드웨어와 서비스를 꽉 묶어서 다른 경쟁자들이 감히 따라오지 못할 거대한 해자를 파는 전략인 셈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축입니다. 바로 돈, 자본 이야기입니다. 이 모든 거대한 변화의 뒤에는 당연히 천문학적인 돈이 움직이고 있죠.
십일월 십오일 블룸버그가 이 거대한 투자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위험 신호를 포착했습니다. 먼저 이 규모부터 좀 보시죠. 와, 빅테크 기업들이 AI 인프라를 짓기 위해 쏟아붓는 돈, 이걸 전문 용어로 CAPEX, 즉 설비 투자라고 하는데요. 그 규모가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막대한 돈을 쏟아붓는 만큼 이걸 지켜보는 금융시장의 불안감도 슬슬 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좀 어려운 용어가 하나 나오는데요. 씨디에스, 신용부도 스와프입니다. 근데 전혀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그냥 특정 기업이 혹시라도 망해서 돈을 못 갚을 경우를 대비해서 투자자들이 드는 일종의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보험에 대한 수요가 늘고 있다는 건 시장 참여자들이 어, 저 회사 저렇게 돈 많이 쓰다가 위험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기 시작했다는 아주 명확한 신호라는 거죠.
지금 시장에서 아주 흥미로운 연쇄 반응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세요. AI 설비 투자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나죠. 그랬더니 시장의 불확실성, 즉 변동성도 덩달아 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안해진 투자자들이 아, 이거 혹시 모르니까 보험이라도 들어놔야겠다 하면서 씨디에스 같은 위험 회피 수단을 찾기 시작한 거죠. 즉, AI 투자라는 거대한 잔치가 화려해질수록 그 이면에서는 과연 저렇게 쏟아부은 돈을 제때 회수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조용히 번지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자, 지금까지 전력, 유통, 자본, 이 거대한 세 개의 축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주목해야 하는가? 이 거시적인 흐름 속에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눈여겨봐야 할 기업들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바로 버티브입니다. ticker는 브이알티. 이 회사가 뭐 하는 곳이냐면요. 데이터 센터의 전력과 열 관리를 전문으로 하는, 한마디로 AI 공장의 설비 관리 끝판왕 같은 회사입니다. 에이아이가 전기를 어마어마하게 먹고 열을 미친 듯이 뿜어내는 괴물이라면 버티브는 그 괴물에게 안정적으로 밥을 주고 또 시원하게 열을 식혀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아까 말했던 전력 수요 예측이 좀 빗나가더라도 데이터 센터가 단 한 동이라도 실제로 지어지면 버티브의 제품은 반드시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불확실성 속에서 가장 확실한 수혜주로 꼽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콴타 서비시스입니다. ticker는 피더블유알. 이 회사는 발전소에서 데이터 센터까지 전기가 달려갈 전용 고속도로를 깔아주는, 즉 송전선과 변전소를 짓는 인프라 건설 전문 기업입니다. 앞으로 규제 당국이 아무 프로젝트나 허가해주지 않고 점점 더 깐깐하게 굴수록 오히려 콴타처럼 실력과 신뢰가 검증된 대형 시공사의 가치는 더욱 빛나게 될 겁니다.
전기를 만드는 것만큼이나 그 만든 전기를 손실 없이 안전하게 배달하는 역할이 중요해지기 때문이죠.
네, 어느덧 오늘 브리핑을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이 거대한 AI 골드러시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디에 서서 무엇을 봐야 할까요?
결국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천팔백 년대 미국의 골드러시 때 진짜 큰 돈을 번 사람들은 금을 캐던 광부들이 아니었죠. 바로 그 광부들에게 반드시 필요했던 곡괭이와 청바지를 팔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 AI 골드러시에서 화려한 금을 직접 캐는 광부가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광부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곡괭이, 즉 전력, 냉각, 전력망 같은 핵심 인프라를 파는 현명한 상인이 되시겠습니까? 시장의 거대한 돈의 흐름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이 질문 속에 그 답이 숨어 있을 겁니다. 오늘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